여러분, 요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야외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씻었는데 제 모공 속에 미세먼지들이 가득가득 아직 남아있을까봐 조금 걱정이 돼서 오늘 케어를 좀 하고 자려고 하는데, 제가 이럴 때 어떤 걸 하느냐? 바로 팩입니다. <laughs> 팩! 별거 없어 보이긴 하죠. 음, 음, 근데 이거를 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그냥 팩이 아니거든요. 제가 보여줄까 말까 하다가 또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팩을 소개해드리는 건데 바로 이겁니다. 피부가 워낙 얇다 보니까 일일 일 팩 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해서 저는 진짜 매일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어, 왜 제가 여러분들이 일반 팩이 아니고 놀라실 거라고 했냐면, 음, 이건 바르면 색이 변해요. 신기하죠? 일단 제가 세, 처음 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처음 색은 짜잔! 민트색! 민트색이에요. 약간 그 서른한 가지 아이스크림 파는 곳이 있잖아요. 그곳에 약간 민트 아이스크림의 색깔이 나는데 예쁘죠? 먼저 제가 색이 변한다고 했으니까 색이 어떻게 변하는지 먼저 손등에 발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떠내면 약간 머드? 머드보다는 좀 가벼운 느낌이긴 한데 머드 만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발라서 문지릅니다. 여러분들 머랭 아시죠? 그게 엄청 부드럽잖아요? 근데 이 팩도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머랭 같은 그런 부드러움이 좀 있어요. 손에 딱 바른 순간 제가 처음에는 머드 같다고 했지 머드는 거칠지만 이거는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좀 촉촉한 편이어서 저같이 굉장히 건성인 분들한테 진짜 즉각적인 수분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이렇게 롤링을 계속하고 있어요, 제가. 너무 신기해. 보이세요? 핑크색으로 변한 거? 제가 또 핑크 좋아하잖아요. <laughs> 원래는 이런 민트 색깔이었는데 제가 롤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핑크로 변했거든요. 신기하죠? 부드러운 것도 부드럽지만 왜 색이 변하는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색이 왜 변하냐면 요즘 화장품에도 그 항산화 작용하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팩에도 이지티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이 성분이 미세 분자 캡슐이 터지면서 색이 변하고 그리고 모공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우유, 우유 핑크. 이제 얼굴에 한번 발라봅시다.
보이세요? 핑크색으로 얼굴 변하는 거? 일단 바를 때부터 팩이 촉촉해요. 보통 이렇게 바르는 팩이 촉촉하다는 느낌이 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바르면서 진짜 촉촉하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문지를 때마도 되게 부드럽게 문질러지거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이지티라는 항산화 성분이 무려 비타민C, 비타민C 육천 배, 육천 배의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주름이나 아니면 기미 같은 피부 노화도 좀 억제시켜주고 탱탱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이런 거는 아낌없이 발라줘야 돼. 여러분, 팩을 발랐는데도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핑크로 변했어. <laughs> 어, 무섭다. 핑크 가면 쓴 귀신. <laughs> 제가 이렇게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기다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이 핑크 가면 쓴 해나의 모습을 잠시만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십 분, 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채널 돌리시면 안 돼요. 채널 고정. 너무 무서운가? 무서워서 돌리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한 십 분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처음 발랐을 때랑 거의 똑같은 상태예요. 움직였을 때 보통 이런 <laughs> 어, 무서웠다. 움직였을 때 막 갈라지거나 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왜냐면 맨 처음에 제가 머드팩 같은 느낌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거는 갈라지는 느낌이랑 당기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어, 이렇게 막 수분이 채워지고 있는 느낌이니까 이제는 좀 씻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깨끗이 씻고 올게요. 달간 귀신 그만 보세요. <laughs> 여러분, 제가 씻고 왔어요. 벌써부터 수분 광이 나지 않나요? 그쵸? 저 지금 진짜 세수만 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속건조도 엄청 심하고 진짜 세수를 하면 거의 십 초 안에 아니면 진짜 삼 초 안에 뭘 안 바르면 진짜 당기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전혀 당기는 느낌이 없어서 아직 스킨을 안 발라도 괜찮아요. 광이 엄청나죠?
이제 스킨 바른 거. 아, 시원하다. 여러분, 아, 제 해나의 브이로그가 오늘 마지막이에요. 여러분께 <laughs> 마지막 인사도 이렇게 깨끗한 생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음, 사실 해나의 브이로그 하면서 와이낫 하면서 음, 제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그래도 방송할 때 자연스러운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데 이번에도 그리고 꾸밈 없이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있는, 있었던 것 같아서 <laughs> 너무 좋았고, 올해 이루고 싶으신 일들 잘 이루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해나의 예쁜 모습과 <laughs> 못생긴 모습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올해 열심히 노력하는 해나가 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응원할게요. 안녕!